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찬송가 오백이 장 일 절 이 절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오백이 장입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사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섬들아 내게 들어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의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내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시고 나를 그의 손 그늘로, 그늘에 숨기시며 나를 갈고 닦은 화살로 만드사 그의 화살통에 감추시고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기에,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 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아멘. 오늘 이방의 빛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빛이 너무 강하여서 요즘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어, 살아가는데 참 많이 지치고 또 피곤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또 코로나도 이렇게 심하여서 또 우리의 몸과 마음이 지친 상태가 있는데 여러분들 또 말씀으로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이사야 말씀을 통하여서 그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이 여러분의 삶을 가득 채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사야 이 후반부 사십 장에서 오십오 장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의 이야기입니다. 사십 장에서 오십오 장까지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벨론 포로로 가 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라를 잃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으니 그들의 삶이 얼마나 비참하고 곤고하겠습니까? 우리도 일제강점기를 거쳤지만 나라 잃은, 나라를 잃은 서러움은 어디에도 견줄 수가 없는 것이겠죠.
어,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그들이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희망이 그들에게 보이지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힘든 것은 무엇입니까? 고난 자체입니까? 아픔 자체입니까? 그것이 아니라 희망이 보이지 않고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것, 그것이 우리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사십 장에서 사십, 오십오 장까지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로하시고 다시 희망을 보여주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시겠다, 그렇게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이처럼 여러분, 성경의 역사는 죄의 역사와 또 구원의 역사가 반복해서 일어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만 그렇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도 사사기나 이 예언서처럼 죄와 또 용서와 구원을 우리가 반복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로부터 참 자유하기가 어렵습니다. 뭐 괜찮다가도 어느 순간 죄 가운데 살아가기도 하고, 또 우리 가운데 어떤 교만이나 우리 가운데 또 미움 같은 것이 어느 순간 우리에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나는 죄로부터 무결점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으실까요? 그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죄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는 우리 존재 자체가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 아마 여러분들도 살아가면서 많이 느끼셨을 것입니다. 우리는 욕심도 많고 또 교만하기도 하고 자랑하고 싶고 또 질투와 미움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죄와 싸우기에는 너무나 연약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죄로부터 벗어날 수 없는 아마 운명 속에서 태어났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또 죄 가운데 무너지는 또 다른 이유는 대적 마귀가 우리를 삼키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대적 마귀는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을 죄에 빠뜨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들을 나의 종으로 삼을 수 있을까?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것이지요. 틈만 보이면 배고픈 이리처럼 달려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많은 유혹들이 우리 주위를 빙빙 돌면서 우리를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사단 사이에서 영적인 전쟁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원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단도 우리의 마음을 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입장에서 가장 큰 약점, 뭐 약점은 없으시지만 비유하다, 비유하자면 하나님의 가장 큰 약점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우리 인간입니다. 바로 우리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은요, 세상에서 제일 강하지만 또한 가장 약한 것이 사랑입니다. 여러분, 영화에서 그 악당들이 그 주인공을 잡으려고 할 때 어떻게 합니까? 그 주인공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건드리거나 납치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주인공은 그 사랑하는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그것이 함정인 줄 알고도 불나방처럼 그 악당들의 소굴에 뛰어들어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사랑은 가장 소중한 것이지만 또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는 아픔도 고통도 따른다라는 것이지요. 사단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건드리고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하나님과 죄의 세력 사이에 있는 영, 영적인 전쟁터라는 것을 욥기가 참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사단이 욥을 사이에 두고 하나님께 도전장을 내밉니다. 하나님과 사단 사이에 벌어진 싸움 때문에 애석하게도 욥만 고통을 당하는 것입니다. 가장 큰 축복을 받은 사람에게서 가장 큰 저주를 받은 사람처럼 그의 처지가 바닥으로 떨어지게 된 것이죠. 욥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단지 하나님께서 욥을 사랑하신다는 이유만으로 욥은 엄청난 고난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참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서 우리 악한 마귀 사단은 우리를 삼키려고 그렇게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바울도 이 문제로 고통스러워했죠. 로마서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여러분, 이 바울의 고민이 바로 우리의 고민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법과 이 죄의 법, 이 두 가지 사이 속에서 괴로워하고 갈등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세상에 좋은 것이라면 우리도 다 누리고 싶고, 그러나 하나님은 포기할 수 없고, 이 두 가지 갈등 속에서 우리가 힘겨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이 내면의 그 갈등을 누가 해결해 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힘으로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내 스스로 하고자 한다면 백전백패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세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아무런 희망도 없이 어떻게 할 방법이 없이 절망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줄기 빛을 비춰주십니다. 그들을 건져낼 계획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한 사람을 세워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는 많은 사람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진실된 사람, 순종의 사람, 그 한 사람이 필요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한 사람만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그 사람을 통하여서 이루어 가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한 사람을 세워주셨는데 그를 나의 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종은 우리가 생각하는 단순한 종이 아니라 특별한 사명을 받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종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인에게 온전히 묶인 바 되어 주인의 일을 끝까지 성실하게 행할 수 있는 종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종은 자기 뜻대로, 자기 힘으로, 자기 방법으로 그 일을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사명을 그대로 감당하게 될 사람인 것입니다. 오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오 절에 보면 종은 우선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있는 자입니다. 그 하나님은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 그 일을 반드시 이루어내시는 하나님. 종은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알기에 자신의 사명 또한 알고 있는 자인 것입니다. 종은 자기 힘이 아니라 하나님을 나의 힘으로 삼고 사명을 감당하는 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깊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갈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사명과 여러분의 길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힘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육 절에는 종의 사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종의 역할은 쓰러져 있는 사람들을 일으켜 세워주고 흩어진 자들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자입니다. 종은 하나님의 희망을 증거하는 자입니다. 이방의 빛이 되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는 사명을 맡은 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쓰러지고 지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절망하여 낙심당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어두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은 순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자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끝까지 순종하셨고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시기 위해서 자기의 온 몸을 다 바치셨습니다.
사람들의 모든 조롱을 참으시고 또 십자가의 그 고통까지도 다 견뎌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만 하나님의 종이심, 종이 되, 되시는 것입니까? 우리 또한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받은 자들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기만 하면 우리 역시 하나님의 종인 것입니다. 이방의 빛으로 하나님의 그 복음의 사명을 맡은 자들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자들이 바로 우리인 것입니다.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시니 우리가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바로 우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귀에게 삼킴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사명자로 부름받았다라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오늘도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놓치고 세상을 사랑하는 순간 우리는 또다시 하나님과 멀어지고 다시 죄와 욕망의 길에 들어서게 되고 마귀의 삼킴의 대상이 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시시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우연히 태어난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을 쫓아가고 세상의 좋은 것들을 자랑 삼는 그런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가 좀 더 큰 평수에 살고 좀 더 넓은 차를 타고 우리의 은행 잔고에 돈이 쌓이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사명자요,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의 가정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정말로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일들을 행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빛이 되어서 이 어둠을 밝히고 또 희망이 없는 곳에 희망을 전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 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방의 빛으로 삼아 하나님의 구원을 땅 끝까지 이루게 하는 그 일들 가운데 초대해 주셨습니다. 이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하나님의 종으로 이방의 빛으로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간절히 찾으시는 그 한 사람, 하나님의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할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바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어둠 가운데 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사망의 잠을 자지 않게 하여 주시고 깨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구원을 드러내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죄와 사망에 우리가 삼킨 바 되지 않게 해주시고 정말 악한 마귀 사단은 우리를 노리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여서 넉넉히 이기며 또 하나님의 빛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낙심하고 연약해져 있고 절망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을 힘으로 삼고 다시 한번 일어나서 주님이 주신 귀한 삶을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이 오늘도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이방의 빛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소망하는 우리 산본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 우리 한국교회 위에, 이 나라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